감동은요, 그 사람의 믿음의 모습에서도 나타나지만 그 믿음이 작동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우리 목회자들에게 바라는 게 그거 아닙니까? 강단에서 그 믿음이 선포되는 것도 좋지만 그 목사가 단 아래에서 그 이마트에서 만나는 그 목사님 막 새치기하고 그냥 막 그냥 막 말이 험하고 뭐 그런 목사를 원하지 않으시잖아요. 여러분이 저에게서 감동을 받는 건 단 아래 내려왔을 때, 아니 저 사람이 자기가 말한 거하고 똑같이 살려고 애쓰네, 그럴 때 감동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의 책무는요, 이렇게 막 조명 아래 마이크 아래에서 설교하는 이것이 저의 책임의 전부가 아니라 제가 선포한 말씀을 적어도 살아내려고 애쓰는 애씀까지가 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완벽한 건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가 목회해 보니까요, 성도님들이 너무 다 훌륭하세요. 제가 완벽하는 거 아무도 기대 안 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실망 안 합니다. 많은 실수를 하고 많은 여러 가지 목사답지 않은 여러 가지 일을 제가 행할 수 있는 연약한 자지만 저는 그러나 걱정 안 하거든요. 여러분의 성숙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에게 요구하는 건 완벽한 그 무엇이 아니에요. 네가 말한 대로 적어도 애는 써야 될 거 아니냐. 그거를 제가 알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수넴 여인의 이 헌신과 조금 전에 특송했던 우리 남자 순장님들의 저 비장한 찬양이 솔직히 뭐 그렇게 또 음악적으로는 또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뭐 그냥 뭐 화음도 없고 단음으로 그냥 뭐 쭉 이렇게 그 사실 정신 차리고 생각해 보면 이게 뭐 엄청난 뭐 음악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기분 나쁘세요? 어떤 면에서는 막 화음 내려고 애쓰고 이렇게 안 해서 감동이 된 것 같아요. 노래 못하는 있는 그대로. 지금 이게 욕이요, 칭찬이요? 오늘 우리가 수넴 여인에게서 얻을 메시지 중에 강력한 건 이거예요. 그 엘리사 선지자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그 지나가는 어떤 그 종에게조차도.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특이한 거는요, 엘리사라고 부르지를 않습니다. 성경이 계속 그 묘사되고 있는 것은 아까 그 수넴 여인도 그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아닌, 아닌가. 그래서 이, 이따가 보시면 알지만 계속 그 엘리사를 묘사하는 걸 보면은 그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무게가 한 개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수행하고 있는 그 역할에다가 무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를 사랑한다면 자연인 이찬수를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주의 종으로서 일, 주의 일을 행하는 그 존재로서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교구 목사님들이 사랑을 많이 받거든요. 그거는 자연인으로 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참 저렇게 주의 젊은 나이에 주의 일을 하려고 또 자기들을 섬기려고 애쓰는 그 모습이 귀하니까 참 아들 이상으로 또 동생 이상으로 마음이 이렇게 가는 거. 그리고 권사님들의 사랑이 우리 목사님들을 사실은 그 권사님들의 기도와 사랑이 우리 목사님들을 영적으로 먹여 살리는 양식이에요. 이게 오늘 어, 우리가 다루고 싶은 포인트인데요. 사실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된다면 이것 때문이에요. 수넴 여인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 모인 교회일 뿐만 아니라 수넴 여인처럼 그걸 늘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이 많이 모인 교회, 그게 행복한 교회예요. 오늘 또 금요 다락방 모이는 날 아닙니까? 직장인들 또 여건이 안 되는 분, 안, 안 되는 다락방 빼고는 메인이 이제 오늘 금요일 날 다락방 모임을 이제 좀 있으면 또 합니다. 막 수면이 부족하고 해도 뭐 이 다락방 안 빠집니다. 이 행복한 모임을 어떻게 빠질 수가 있겠나. 근데 제가 이제 지난 화요일 날 우리 순장님들과 함께 다락방 공부를 이제 그 예습을 미리 같이 하면서 너무나 내 마음에 남는 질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오늘 다루게 될 다락방 그 교재 중에 이런 내용의 질문이 나옵니다. 우리 모두는, 이게 삼 번 질문이던데요. 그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모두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용납의 열매이지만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용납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한 주 내내 저는 이 말씀을 떠올리며 묵상을 했습니다. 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건 궁극적으로는 부족한 우리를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의 용납 덕분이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행복하냐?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너무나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에게 뭘 보여줬습니까? 부족한 나를 끊임없이 용납해 준 그 덕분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오월 달에 그 했던 그 설교에서 인용했던 그 기억하시죠? 이번 공과를 준비하면서 그 참 마음에 그게 많이 남았습니다. 우리 교회 찬양 인도자였던 그 목사님의 설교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분이 대학생 때 너무나 중요한 그 선교 선교사님들 모임에서 찬양 인도하면서 나 지금 부르기도 전에 웃음이 나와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불렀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는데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한 그 젊은 대학생 찬양 사역자에게 그 모임을 담당하던 목사님께서 야단치지 않으시고, 네가 얼마나 큰 사람이 되려고 사고를 쳐도 이렇게 크게 치니, 내가 보니까 너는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사람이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했던 그 한마디가 저를 정말 찡하게 뭉클하게 만들었거든요. 그 내용을 자기가 고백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저는 이처럼 저는 누군가의 용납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요, 이런 용납을 많이 받은 사람이 용납을 많이 해요. 이 목사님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참 귀하게 보는 우리 교역자 중에 한 분인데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용납을 많이 받은 존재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용납의 은혜로 변화된 너무나 좋은 주변의 성도님들로 인해 가지고 그들의 용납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많이 흘려보내야 돼요. 교회는요, 시시비비를 가리는 곳이어야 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것보다 상위에 있는 건 용납의 정신이에요. 제가 오죽하면은 내 사무실에다가 액자에다가 넣어놔, 넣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오매가며 보겠습니까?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라. 지금도 액자에다 넣어놓고 오매가며 제가 그거를 보고 있는 건 자연인으로서 저는요, 논리적인 사람이에요. 시시비비를 잘 가리는 사람이에요. 그 대학생 때 누가 그렇게 찬양을 그 실수를 그토록 해서 분위기를 예배를 다 망쳐버렸다 그랬을 때 나도 과연 그 목사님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답은 알아요. 저도 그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라. 사랑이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논리가 사람을 살리는 거 아닙니다. 자꾸 따지는 거 좋아하고 시시비비 가리기를 좋아하고 그 자리에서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는 거예요. 부부간에 제가 그 주례하기 전에 그 예비 신랑 신부 만나가지고 해주는 딱 한마디가 이거, 맨 마지막 말이 이겁니다. 부부간에 제일 마지막까지 남겨둬야 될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상대방을 향한 긍휼이다. 긍휼. 불쌍히 여기는 거. 이게 가정에서 가장 마지막에 남겨지는 거예요. 사랑도 식어버리고 다 식어버렸는데 그 상대방에 대한 긍휼이 남아있으면 그럼 다 되는 거예요. 저도 가정생활을 해보니까요, 뭐 우리 애들이 막 불쌍해져 버리면 다 해결이 돼요. 그렇게 그냥 어떨 때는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을 하고 그렇게 해도 그게 그 불쌍해져 버리면 다 용서가 돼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런 극진한 사랑을 보여준 수넴 여인, 그 수넴 여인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메시지를 받아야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이제 이 수넴 여인의 지극한 섬김에 엘리사가 너무나 큰 감동을 받는데요. 감동받은 엘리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십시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그주 하나이다. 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지금 엘리사 선지자가 당신이 나한테 너무나 고맙게 극진히 잘해주시니까 나도 몸둘 바 모르겠습니다. 나도 당신을 위하여 뭐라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하는 말이 나는 내 백성 중에 그주 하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저를 위해서 해주실 게 없습니다. 저는 부족한 것이 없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니까 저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 거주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제가 앞에서 설명했던 그 내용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의 용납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용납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용납해주는 그런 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새 번역으로 보니까요, 저는 저의 백성과 한데 어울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맥락을 한번 보세요. 당신에게 뭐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해요. 오늘 여러분 세상살이 하면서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모자라지만 이 수넴 여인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잘 어울려 잘 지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교회 잘 만나면요, 행복이 와요. 좋은 교회를 만나면 인생에 문제가 없어집니다. 없어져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계속 하나님의 백성 그 사랑이 풍성하면은, 그래서 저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대외 활동을 안 한다고 자꾸 물어요. 이찬수 목사 외롭지 않느냐고. 그렇게 교회만 꽁꽁 있어가지고 대인관계, 그 목사님들하고 교제도 안 하고 그래서 외롭지 않느냐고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해요, 저보고. 그럼 전 자꾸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아니, 우리 교회 교역자가 몇십 명인데 대외 활동 안 한다고 외롭다고 생각하는 건 그 무슨 말입니까? 진짜 행복하거든요. 나이 차이는 좀 나지만 어떨 때 보면 저보다 형님 같은 성숙한 교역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이번 특새가 이루어지기 위하여 몇 달 동안 끊임없이 그것 가지고 고민하고 이 특송 배열하는 거 한번 보세요. 이거 그저 나온 줄 아세요? 이것도 제가 했습니까? 저 팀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붙여봤다가 저렇게 고민했다가 여기도 해봤다가 저기도 해봤다가 그렇게 알콩달콩 잘 지내는데 어떻게 제가 외롭겠냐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그냥 오셔가지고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일주일 내내 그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막 목이 터져라고 부르짖는 그 성도님들을 모시고 목회하는 제가 어떻게 외롭겠냐고요. 그러니까 저도 수넴 여인하고 똑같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저보고 목사님 뭐, 뭐 해드릴까요? 그러면 저도 이렇게 말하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과 어울려 지내고 있으니까 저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저 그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수넴 여인의 너무나 아름다운 행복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가 참 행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 질문, 뭐 앞에서 다 뭐 말씀드렸습니다. 좀 다듬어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 행복을 회복하기 위한 두 가지 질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이 질문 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이 있는가? 하나님께 집중하는가 하지 않고 그냥 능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도 이게 능력이에요. 수넴 여인이 지금 절망을 경험하는 상황입니다. 아들이 죽었어요. 어미의 심정으로 이것보다 더 절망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아들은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주신 아들이에요. 의미가 너무나 영적으로 의미가 부여된 아들인데 맥없이 그 아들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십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슬픔은요, 항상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더라고요. 예고 없이 오더라고요. 예측하지 못한 데서 슬픔이 밀려오는 거. 그래서 대개의 경우 슬픔은 우리를 너무 당황하게 만듭니다. 굉장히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게 슬픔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수넴 여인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렇게 아름다운 교제를 하기 때문에 난 부족한 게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그 말이 오늘 본문에서 그것이 증명이 되는 거예요. 예고 없이 찾아온 슬픔, 그것도 상상을 초월하기 어려운 절망적인 슬픔이 찾아왔는데 이때 그 슬픔을 막아내는, 방어하는 능력이 이 수넴 여인에게 있더라는 겁니다. 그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먼저 이 절망적인 슬픔을 당한 여인이 너무 침착해요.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누구에게 갑니까? 엘리사에게 간다 말 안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을 찾는 행위를 이렇게 표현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하나님 찾는 일에 얼마나 집중했던지 정말 뭐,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대단한 여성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세요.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뭐 이상하게 엘리사를 지금 엘리사를 부르지 않습니다. 계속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이 여인의 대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막 보통 사람 같으면요, 막 울고 싶은데 누가 와가지고 뭐, 뭐, 뭐 평안하세요 그러면 막 울음보가 터질 것 같은데, 그 게하시의 안부를 묻는 말에 조금도 동요되지 않아요. 평안하다. 뭘 의미하는 겁니까? 사람에게 자기 슬픔을 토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에게 자기 슬픔을 토하지 않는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 누구는 뭐 토하고 싶어서 토합니까? 누구는 뭐 내색하고 싶어서 내색, 내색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느냐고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토해지는 걸 어떠냐고요. 이 여인의 실력이 뭐냐고, 이 여인의 능력이 뭐냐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자기 슬픔을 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십칠 절을 보세요. 산에 이르러, 엘리사에게 가서가 아닙니다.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이 여인의 극도의 슬픔을 표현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의 안부, 게하시의 안부에는 미동도 하지 않, 동요되지 않던 이 여인이 엘리사 앞에 무너진 거 아닙니다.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사람 앞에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발을 안은지라, 무너졌다는 걸 표현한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복을 되찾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이 이게 능력이에요. 목사가요, 저는 우리 부목사들의 종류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정말 설교한 대로 좀 살아보자. 막 설교한 대로 한번 흉내라도 내보자. 맨날 그렇게 불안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막 이런 설교하고 그러다가 우리한테 무슨 조그마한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막 사석이 돼가지고 막 그냥 막 애가 막 학교에서 뭐 좀 뭐 다쳤다 그러면은 막, 막 어쩔 줄을 몰라가지고 막 안절부절하고 그러면 참 너무 이게 좀 코미디 아니냐 이게. 우리 적어도 우리 그렇게 설교한 대로 한번 좀 살아보자. 그게 뭡니까? 이런 극도의 당황스럽게 만드는 어떤 절망적인 일 앞에 이 수넴 여인처럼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슬픔을 토하지 않을 정도로 마음에 자기를 통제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작동이 되는 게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는 그 모든 슬픔을 토해 놓는 거예요. 그 눈물을 하나님 앞에. 지난 그저께인가 그 전날인가 우리가 살펴봤던 히스기야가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참 그 벽 앞에 서서 기도한다는 건 똑같은 정신 아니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슬픔을 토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어느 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 문제란 없다, 단지 계획만 있을 뿐이다. 그저께 말씀드렸잖아요. 마라의 썬물 앞에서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는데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왜? 백성들은 이게 자기 인생에 닥쳐진 치명적인 문제지만 모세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요. 다시 들어보세요. 하나님께 문제란 없다, 단지 계획만 있을 뿐이다.
그 과정에서 그 아픔을 겪어야 되는 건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성숙해져야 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새벽마다 말씀을 전할 수 있기까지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십 대 때부터, 이십 대 때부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수많은 하나님의 계획, 이거를 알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이거를 몰랐기 때문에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한 거 아닙니까? 잠을 깨우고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 저는 여러분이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저는 여러분이 행복을 추구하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꾸 질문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능력을 키워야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수넴 여인처럼 사람 앞에서는 내 슬픔이 통제되지 않아가지고 무너져 버리는 이런 믿음의 식구들 안에서 마음이 무너지고 토해놓는 건 그건 다 하나님 앞에서예요. 다락방에서 마음이 무너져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건 그건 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참 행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던져야 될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나는 사랑에서 나오는 공감 능력이 있는가? 공감 능력, 그 앞에 제가 사랑에서 나오는 이라는 그 조건을 붙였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이 슬픔을 당한 수넴 여인을 상대하는 이 두 남자의 태도가 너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하고 종 게하시라는 이 남자가 이 여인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다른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먼저 게하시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 그런 다음에 곧 그 여인은 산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서 그의 발을 꼭 껴안았다. 그랬더니 이, 이 남자 한번 행동을 보세요. 게하시가 그 여인을 떼어 놓으려고 다가갔으나 이 여자의 슬픔을 공감을 못해요. 여기에 반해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보십시오. 그 이십칠 절을 쭉 다시 처음부터 읽어드릴게요. 세 번 얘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곧 그 여인은 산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서 그의 발을 꼭 껴안았다. 그랬더니 게하시가 그 여인을 떼어 놓으려고 다가갔으나 하나님의 사람 게하시가 말리면서 말했다. 그대로, 게하시가 아닌데 엘리사, 제가 약간 흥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말리면서 말하였다. 그대로 두어라. 부인의 마음속에 무엇인가 쓰라린 괴로움이 있는 것 같구나. 그 다음 보세요. 주님께서는 그가 겪는 고통을 나에게는 감추시고 알려주지 않으셨다. 너무나 인간적인 말이에요. 우리는요, 상대방의 슬픔을 공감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표현이 맞아요. 게하시가 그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건 상대방의 슬픔을 우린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가 겪는 고통을 나에게 감춰주고 알려주지 않았다. 난 뭔지는 몰라요. 뭔지는 모르지만 그 여인을 향한 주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공감 능력이 있는 게, 내버려둬라. 울도록.
죽은 아이를 대하는 이 두 남자의 태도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게하시를 보십시오. 엘리사 선지자가 게하시에게 지팡이를 건네요. 그래서 이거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으라고 명했더니요, 그 시키는 대로 하는 게하시를 한번 보십시오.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게하시가 그들에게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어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이게 얼마나 무미건조하고 드라이한 반응인지는요, 그 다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반응을 보시면 알아요. 지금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요, 그냥 뭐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놓아라 해서 놓았고 뭐 아무런 일이 없는데요, 가서 이렇게 보고하는 게 이게 게하시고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보십시오. 반응을 삼십이 절부터 보십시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문을 닫는 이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집중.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그거로 끝이 아닙니다. 삼십오 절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뭐가 느껴지세요? 그 게하시하고 엘리사에서 뭐가 느껴지세요? 게하시는 공감 능력이 없습니다. 이 여인의 슬픔이 와닿지 않아요. 그래서 시키, 시키는 대로는 했어요. 시키는 대로는. 시키는 대로는 했는데 너무 무미건조합니다. 아무, 아무, 뭐 시킨 대로 했는데 안 살아나는데요. 아무런 일도 없는데요. 오늘 저는 이번 특새 때요, 우리 목회자들이 많이 은혜 받기를 이상하게 자꾸 마음을 주세요. 우리 목회자들이 오늘 이 설교를 들어야 돼요. 똑같이 심방 갑니다. 기도해달라 그러면 기도 다 해줍니다. 게하시처럼 목회하는 사람이 있고요, 엘리사처럼 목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마음이 실리는 거예요. 마음이 담기는 거예요. 순장님도 두 부류라고 생각해요. 게하시처럼 다락방을 인도하는 순장님이 계시고요, 엘리사처럼 마음을 거기에 담고 뭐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엘리사가 제일 먼저 한 건 기도예요. 역시나 제일 먼저 기도예요. 엘리사가 여호와께 문을 닫아놓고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했어요. 그리고는 내 할 일 다 했다가 아니에요. 선지자니까 당연히 기도해야죠. 기도했는데 내가 또 뭐 더 할 게 없느냐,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상한 행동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정결법 다 아시잖아요. 시체 만지면 안 됩니다. 그 당시 법으로는. 뭐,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아이를 위하여.
그래서 제가 공감 능력, 공감 능력, 공감 능력. 오늘 여러분 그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지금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우리가 이 주제로 한 주간 살펴보고 있는데 이 말이 왜 나왔는지 아시잖아요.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다시 보십시오. 건너에 엘리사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너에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이 질문 앞에 나온 것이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 절, 이게 기계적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스승과 제자 사이에 있는 이 두 사람, 그 스승이 너무나 마지막으로 따뜻한 말을 한 거 아닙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니한테 뭐 해주고 싶은데 뭐 해줄까? 그때 구한 게 갑절의 영감이라면, 오늘 여러분 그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 엘리사가 계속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어제 우리가 살펴본 그 건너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아 이게 아까 그, 그, 그 방금 읽었던 본문이고요. 어제 살펴본 그 사 장 이 절, 그 남편 잃고 두 아들 노예로 끌려갈 위기를 만난 절규하는 여인을 향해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이거 누구한테 배운 겁니까? 스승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수넴 여인을 향해 던진 사랑의 언어도 이거 아닙니까? 엘리사가 자기 사환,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이거 어디서 전수받은 거예요? 우린 자꾸 옥한흠 목사님의 능력을 내게 전수해 주시고 이찬수 목사의 능력을 젊은 부목사에게 전수해 주시고 자꾸 기능적으로 기계적으로 전수를 생각하지만 엘리사가 진짜로 전수받은 건 그의 사랑의 정신 아닙니까? 내가 너에게 뭘 해주랴? 이제 지금 이 땅에서 마지막 삶이에요. 어수선하고 정신없을 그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던진 스승의 말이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랴? 이게 지금 계속 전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저는 이렇게 에, 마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을 보면은요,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우리 기독교는요 납득이 안 되는 종교예요. 이 처음부터 이게 말이 안 되는 종교입니다. 논리로는 하나도 안 맞아요. 여러분, 세상에 양을 위해서 죽는 목자를 봤습니까? 반대예요. 목자가 잡아먹으려고 키우는 게 양이에요. 교회가 논리가 너무너무 많아지면서부터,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주님의 명제를 직접 살아내신 게 십자가예요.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논리가 계속 앞서는 거거든요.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시되 수넴 여인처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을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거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손을 붙잡고 계시고 사람을 보내주시고 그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기 원한다면, 여러분 오늘 이런저런 슬픔으로 가누기 힘든 그런 아픔에 빠져 있는 성도들 이 자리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작동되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도 만져주시지만 너무나 좋은 믿음의 식구들 안에서 수넴 여인에게 엘리사를 보내주시는 하나님.